가정이 삼재 속죄를 하는 게 더 안 맞았게. 나 학교 다닐 때도 겁없이 따귀 한 대 한 번 안 맞았어. 그러나 네 댁이 대체 무엇이가디. 사회에 나가서 돈 버는 그날로부터 네 가정이 무엇이라고 함부로 학대하고 끝내는 내 자필까지 담배 핀다는 작작 이유 하나로 나를 소변도 못 보는 환자 중심에서 떼어놓고 네 가정 마음대로 법적 처리하냐? 내가 삼자성어에 유언 하나 없게 네 가족처럼 쌍년을 갑으로 하는 집은 더 이상 못 본다라고 꼭 보필하면서 나보다 나은 전 세계가 다 아는 동성연애자가 맛이 싫어서 네가 데리고 잤던 남성을 여성으로 성전환해서 네 옆에서 마누라로 헛되게 살았으면 나 모형 잘 봐. 너한테는 쓸개 빠진 기집이지만 나도 한때는 내 엄마한테는 효자였어. 건축 안에서 개처럼 떤다고 그만하고 네 자식들 입노양 조심해. 내가 분대로 분했지만 군산시청 당신도 환자로서 기어나가서 상맹임하고 호소했을 때 나한테 준 죄로 그대로 생부로 어기영 형이나 놓지 나를 무슨 개처반 십으로 알고 니들이 무엇이가지 돈 많은 회장님이 가지 겁없이 겁탈하고 내 노력 대가 없이 내가 어디서 훔쳐까지 가족한테 받았냐 안 받았냐 나한테 신문사건 사학 내리냐? 니들이 대체적으로 나한테 여름에 한 짐승 증언죄를 나한테 지금 복부인이라고 놀리더냐? 내가 걸어온 길이 너와 같은 줄 알아? 냉장고 하나 없이 세탁기 하나 없이 살아온 내 쥐 걸목이 지금도 놀아나냐? 내가 오지가면은 농 하나 없이 주워온 것처럼 삼만 원짜리 사서 질질 끌고 다니다가 산북동에 놨다고 그래서 네가 나를 처벌하냐? 인생은 등반 자살이지만 내가 신분증이라도 더러워. 알았냐? 내가 산북동에 들어갈 때 조촌동에서 삼만 원짜리 농 사갖고 그놈을 삼만 원짜리 등 지고 이삿짐이라고 들고 간 죄가 호가여. 알았냐? 정서가 불안하면 차라리 엎어져라. 응? 나를 가족상에서 좀비 보듯 개 젖빨았다고 할 말 없으면 담배를 무진장 피고 수줍으면 술 처먹어? 대체적으로 네가 나를 염라대왕으로 놨냐? 자손 없는 가정의 아버지 밑에 때만치도 못한 가정부의 아줌마도 아닌 지 아버지 좆바는 기집으로 보냐? 생소 신문이지만 네가 가진 자산 두렵다고 생각하면 내가 지금 군산시청 가슴을 찢어 알고 생보 처리하고 네 가정에 나를 갖다가 나에게 남긴 돈마저 네 까진 것이 무엇이라고 조화장 씹어서 신분증 없애서 네 마음대로 갈갈이 찢어서 내 찢겨진 가슴 몇 방 매출을 호가도 없이 그 돈 하나 살리고자 죽지도 않고 서러서 걸어온 길을 네 마음대로 갖고 써. 행패 보여? 네가 그리고 시청에서 근무하냐? 산 증인이냐? 내가 너한테 말했지. 운전할 때 환자를 의심하지 말고 다리 아플 때마다 너한테 똑바로 말했어. 네 앞에 있는 인터넷 끄고 운전 조심하고 내 집까지 태워다 줄 거면 말 그만 시키라고. 너는 집에 와서 파문시키고 시청 데리고 가서 여러 사람 앞에 간음시키고 훈령시키고 이게 환자냐고? 환자요. 환자기 때문에 찢어진 입에서 서른 피가 나오면서 뱉은 말이여. 구설수냐? 너는 사적인 감정에 네가 적은 누가 묻지도 않는데 동사무소에 앉아서 딱딱 합격해서 생보 주냐? 네 잘난 맛이 내 강가냐? 네가 슬하에 자식 없는 나를 곱하기로 배우냐? 내가 네 조상으로 보이냐? 내가 네 아버지로 보여? 끝내는 네 새끼들 나한테 훔치러 온 현금만 해도 놓아요. 놓아. 이 세상 태어나서 나한테 말 배웠다고 하지 마. 알아? 소가 데리고 데려도 너처럼 간부어서는 안 죽은. 꼭 기억하다가 어느 시청에 가지도 못하는 한 시골길 동사무소에 읍속게나 서럽게 앉아서 나 그만 즐겨. 네? 네가 곧이어 네 아버지 가는 길에 나를 우습게 보는데 세상 풍파지 않지만 집은 고가야 좋은 건 사실이라 나도 알고는 살지만 네 작은 아버지가 그 손모가지로 나한테 한 행실은 내 인생 태어나 내 방 찾아온 손님으로 소문 없이 밥 차려서 드리고 술 받아주고 끝내는 가시네로서 당하지 말아야 될 내 입모양 잘 봐. 그때부터 흩어졌던 내 말은 다른 말이 없은 게 알고 꼭 기억해.